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저는 지금 버퀴틀럼에 위치한 Anthem사의 new project SUNDAYS on GRANT 어, 타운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요. 총 육십삼 개 유닛이 있고요. 지금 ready to move in이라고 합니다. Location도 너무너무 좋고 developer도 너무너무 유명한 믿을 만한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안에 들어가셔서 자세한 내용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SUNDAYS on GRANT 프로젝트의 정확한 위치는 구백일 Grant Street입니다. 버퀴틀람역 주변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는 지역에서 북쪽으로 몇 블록 떨어져 있어 조금 더 주거 중심적이고 조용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지역입니다. 버퀴틀람역 세이프웨이를 비롯한 주변 상권까지는 도보로 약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며 프로젝트 인근에는 밀러 파크 엘리멘터리와 에콜 벤팅 미들스쿨이 위치해 있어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서도 생활하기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라 부동산입니다. Sunday on Grant 바로 move-in 가능한 쓰리 bedroom plus two den, 총 square feet은 천오백 square feet이고요. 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여기는 C plan이고요. 타운홈인데도 불구하고 single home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거실이 먼저 있고요. 네, 주방으로 오시면 팬트리가 여기저기 있고요. Full size gas cooktop, 이거는 관리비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 냉장고 역시 피쉬 앤 페이커 브랜드로 full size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quartz countertop 역시 널찍하게 있어서 여기서 요리도 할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powder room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은 dining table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는 공간은 원래는 closet인데요. 와인을 놓을 수 있는 다용도 공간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는 private garden이고요. 펜스가 쳐져 있어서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여유롭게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실게요. 이 층에는 two bed와 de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올라오시자마자 삼성 washer dryer가 보이고요.
여기는 closet이 포함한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den이고요. 여기는 지금 custom 아이템으로 되어 있지만 사이즈를 이걸 빼면 더 넓게 single bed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네요. 여기는 다른 작은 방입니다. 삼 층으로 가시면 master suite과 또 다른 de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master bedroom으로 오시면 spacious하게 빠져 있고요. Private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 사이드로 walk-in closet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은 den인데요. 오피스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창문이 있습니다. 네, main bedroom으로 오시면 double sink이고요. Window도 있고 shower booth도 이렇게 유리로 처리되어 있어서 되게 밝고 elegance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에이씨는 main bedroom에 모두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셸 부동산팀 이한수 realtor입니다. 네, 저는 지금 B plan three bed plus den으로 구성된 display home 앞에 나와 있는데요. 사이즈는 천이백칠 square feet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한 정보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 plan home의 경우에는 stock townhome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garden suite이 위치하고요. Stock townhome은 이 층과 삼 층을 사용하게 됩니다. Garden suite home의 경우에는 입구가 서쪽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townhome의 경우에는 반대편인 동쪽으로 있기 때문에 좀 더 private한 그런 느낌을 어, 주는 그런 access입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오시게 되면 바로 어, main suite가 나오는데요. 어, living room, 그리고 kitchen, 그리고 one bedroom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kitchen 쪽을 보시면 모든 appliance는 어, 모두 full size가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주부님들이 너무 선호하시는 많은 수납 공간들과 그리고 어, island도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Kitchen 바로 옆에는 powder room이 위치하고요. Main level로 들어오시면 living room 바로 옆에 어, 에이씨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main level에 총 두 개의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메인 발코니는 어, 지금 여기 바로, 어, 여기 보시는 이 발코니가 메인 발코니가 되겠습니다.
네, 이 플랜의 특징으로는 main level에 어, bedroom이 하나 위치하는데요. 어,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 측면에서도 굉장히 크고요. 어, 창문도 굉장히 큰 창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그런 bedroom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 bedroom에 바로 연결된 patio가 있는데요. 어, 특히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 아웃도어 공간을 충분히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특징은 모든 룸들이 꽤 큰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큰 어, 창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룸의 경우에는 안쪽에 보시면 closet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spacious하게 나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복도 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보시면 full bath가 어, 위치하고요. 그리고 복도 중앙에는 어, den이 위치합니다. 이 den은 오피스 공간으로 쓰시기에도 충분하지만 어, 다용도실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큰 사이즈입니다. 네, master bed 옆에 washer and dryer가 위치하고요. 네, 이쪽은 primary bedroom입니다. Primary 어, bedroom에는 어, 에이씨가 위치하고요. 그리고 아주 널찍한 walk-in closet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primary bedroom에 위치한 화장실의 경우에도 아까 C plan과 동일하게 double sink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버퀴틀람의 타운홈 SUNDAYS on Grant, 저희 팀에서 이 정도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잘 들어보셨나요? 제가 그럼 간략하게 핵심적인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가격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SUNDAYS on Grant는 크게 세 가지 플랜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garden plan은 main에 있는 플랜인데요. One bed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시리즈라고 하는데 어, 사이즈는 오백오십육 square feet one bed부터 어, one bed den 칠백이십 square feet까지 있고요. 시작가는 오십만 구천구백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stack townhome, 즉 garden level 위에 어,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는 플랜인데요. 쓰리 bed and den 들어가는 플랜이 되겠고요. B 시리즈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천이백칠 square feet부터 천이백구십칠 어, square feet까지 있고요. 가격대는 원 million대부터 시작이고요. 쓰리 레벨로 된 전형적인 townhome이죠. 이 플랜 C 시리즈라고 하고요.
three bed and den이 두 개가 있는 게 굉장히 특이사항이네요. 사이즈는 천사백팔십삼 square feet부터 천오백육십팔 square feet까지 있고요. 가격대는 원 포인트 투 million대로 시작이라고 하고요. 네, 모든 플랜은 one parking and one storage가 포함이라고 합니다. 모든 그 플랜에는 air conditioning 시스템이 들어가는데요. 단 garden level은 제외라고 합니다. Deposit 조건으로는 오 퍼센트 계약하실 때 내시고요. 잔금은 입주하실 때 내시는 플랜으로 되겠습니다. Estimate strata fee는 사십이 센트 per square feet이 되겠고요. 예상 완공일은 어, 지금 ready to move in 어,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구십 일 후에 입주하실 수 있는 옵션도 있다고 합니다. Color scheme은 light and dark 두 가지로 돼 있는데 이미 지금 프로젝트가 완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유닛마다 컬러가 다양하게 어, 지금 predetermine이 돼 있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프닝 프로모션이 있을까라고 문의를 하시는데도 네, 있습니다. 지금 오천 불부터 만 불까지 어, 인센티브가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저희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Anthem사의 SUNDAYS on Grant 타운홈 육십삼 개 유닛으로 된 프로젝트인데요. 이 정도로 저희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저희 팀에게 연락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팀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